왜 흔히 그 스톡홀름 신드롬이라고까지 하는데 포획된 자들이 자기 스스로 정당화하기 시작을 해요. 이게 온당하고 맞는 일이기 때문에 하는 거야라고 가요. 그러지 않으면 불편해서 못 살거든요.
박용진 의원이 내부 문건을 공개를 했지 않습니까? 70부를 프린트해서 다 받아갔어요. 70부가 그날 다 소진됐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신문 보도를 보면 안 나왔어요. 조선, 중앙, 동아일보, 경제신문들이 제대로 보도를 거의 안 해버린 거거든요. 내부 문건에 관해서는 보도를 전혀 하지 않고 폴더블 폰이랄지 뭐 최고와 최고를 만났다랄지 뭐 이런 보도. 근데 이게 사실은 폴더블 폰의 UI 정도 공개하는 이벤트였고 외국 언론은 PC월드, ZDNet 이런 데서 취급을 했단 말이죠. 우리나라는 주요 신문들이 다 취급을 했거든요.
여러 언론들이 합심하지 않으면 현실로 올라오지 못해요. 그럼 삼성과 연관된 것들에 이거는 보도하는데 이건 보도하지 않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건 계속 고개가 딴 데를 일부러 돌리고 있는 거죠. 왜 돌릴까? 우리나라에서 삼성의 그 광고 홍보비는요, 미디어 업계를 먹여 살리는 돈이에요. 방송뿐만 신문은 더더욱이나 마찬가지고. 그래서 삼성이 광고 홍보비를 얼마나 책정해 주냐 그렇지 않느냐가 그 한 해의 비즈니스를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신경 안 쓰면 망하는 거예요, 사실. 스톡홀름 신드롬이라고까지 하는데 이게 포획된 자들이 자기 스스로 정당화하기 시작을 해요. 한낱 광고 때문에 내가 이런 식으로 비겁한 짓을 하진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자의식이 발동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냐면 이념을 그쪽에 맞추기 시작을 해요. 삼성이 망하면 우리나라 경제 어떻게 될 건데 라고 하는 그런 인식이 실제로 상당히 많은 기자들에게 침투돼 있고, 따라서 자기 스스로의 행동이라고 하는 것이 단지 광고를 얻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 우리나라 경제를 위한 상당한 충정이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이 있어요. 삼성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게 절대 부끄럽지 않은 거예요, 사실은.